네, 세상이 답을 물어볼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이었죠. 어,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날입니다. 그 대한민국 전체가 정말 아이들 약 삼백여 명이 어, 배에서 나오지 못한 그 사건으로 인해서 사실 너무나 큰 슬픔이 있었습니다. 가끔 생각이 납니다. 다시 자식 키우는 부모다 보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때 자녀를 잃은 그 부모들 지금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까? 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자식들을 그렇게 잃었는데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한국에서 또 슬픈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앞사람이 넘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나 할 정도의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뉴스를 보고 그 숫자에 처음에 믿지 못했습니다. 남미에서 무슨 축구 경기 보거나 아프리카에서 축구 경기 보다가 그런 일이 생겼다라고 하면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했던 그런 것이 대한민국 이태원에서 백오십세 명이 넘는, 그리고 또 아직도 중상 그런 가운데 있는 우리의 젊은 아이들이 지금 많이 어, 위기를 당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고요. 좀 화가 나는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기독교, 우리 개신교가 들어온 지 백오십 년 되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이 불금이라고 또 어떤 날이라고 그렇게 이태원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빌미는 되었는데, 우리 기독교가 백오십 년이 되었는데 정말 거룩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러한 모습들은 우리가 도대체 이루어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이 참 마음 아픕니다. 창세기에 우리 요셉을 배우면서 꾸준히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셉이 요셉 될 수 있는 것은 그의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을 애써 드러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지금 계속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죠. 오늘은 요셉의 인생에서 가장 극적인 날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날입니다. 노예에서, 그것도 죄수에서 한나절 만에, 아니 정확히 말하면 반나절 만에 총리가 되었습니다.
신데렐라 이야기죠. 남자 신데렐라 이야기. 그러나 여러분, 오해하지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세상에서 모두 총리가 된다, 그런 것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좋은 집 갖게 된다, 사업 성공한다, 건강하게 된다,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의 성공이 예수 믿음의 대가라면요, 우리는 성경을 내려놔야 돼요. 경영학 서적을 갖고 있던지 마인드 컨트롤 책을 가지고 모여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요셉은 그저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도 있지만 또 다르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만이 우리의 유일한 모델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혹시 만약에 요셉이 우리의 모델이라면요, 세상의 부귀영화를 버리고 많은 지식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다가 돌에 맞아 죽고 목이 잘려 죽었던 스데반과 바울은 정말 불행한 인생 중에 불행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는 인간상 우리의 성공의 목표는 이 땅에서 무엇을 가져야 된다라가 아니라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를 믿고 나는 무엇인가 얻은 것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의도가 무엇이냐? 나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의 궁극적인 의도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요셉이 총리가 된 이유가 있습니다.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총리가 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어야만, 그것도 다른 나라의 총리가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되어야만 지금 가나안에 있는 그의 가족들이 애굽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애굽 고센 땅에서 그 민족이 사백 년을 지나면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의 비록 작지만 하나의 민족으로 형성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구원의 길, 언약의 길이 열려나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되기를 꿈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기를 여러분들이 더 꿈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들의 플랜을 정하셔야 돼요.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들의 미래의 계획을 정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제 요셉을 통해서 일하는 그 하나님을 배우려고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는 누구인가? 바로는 누구인가? 우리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집트 땅은요, 지금이나 옛날이나 아주 넓습니다. 고대 문명들은 다 강을 끼고 그렇게 번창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그 옆에 있는 그 이집트, 지금 이집트, 애굽이라고 하는 그곳에도 큰 강이 있었습니다. 나일강입니다. 마르지 않는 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가끔 이 강물이 범람을 해요. 그러면은 홍수가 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슬퍼할까요? 이집트 사람들은 아니에요. 이 나일강이 범람하면요, 그 강바닥에 있던 무기질들이, 쉽게 말하면 비료들이 그냥 다 온 대지를 적시는 거예요. 내년은 풍년이다. 이것이 그들 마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나라의 왕이 바로 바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세계의 삼분의 일 영토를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오늘날 현대 과학으로도 그 바로의 무덤을 어떻게 지었는지 모를 정도로 대단한 피라밋, 그 피라밋의 주인공들이 바로 이 바로라고 하는 겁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면 세상이 움직입니다. 세상의 중심이 바로 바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인정되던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바로 앞에 벌벌 떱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바로의 그 평강을 한순간에 앗아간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듯이 나일강가에 살찐 소 일곱 마리가 포동포동한 살찐 소. 그런데 그 살찐 소 일곱 마리가 나와서 풀을 뜯고 있는데 갑자기 앙상하게 마른 일곱 마리의 소가 나타나더니 이제는 소가요, 초식동물인 줄 알았더니 잡식성이 돼버린 겁니다. 소를 잡아먹습니다. 그리고도 그 소가 먹은 것 같지도 않게 흉물스러운 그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다는 거죠. 잠을 잠깐 깼습니다. 이게 뭔 꿈이지? 그러다가 다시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벼이삭이 일곱 개가 아주 튼실하게 충실하게 이삭이 맺혀 있는데 조금 있다가 삐쩍 마른 벼이삭들이 나타나더니만 그거를 또 없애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을 깼습니다. 분명히 느낌은 있어요. 이것은 길몽이다, 흉몽이다. 뭐예요? 우리도 맞출 수 있잖아요. 흉몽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얘기를 해보니까 그 주변에 있는 어떠한 신하도 점술사도 있고 현인들도 있는데 아무도 그걸 해석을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의 마음이 뒤집어지는 거죠. 여러분, 팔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것입니다. 이 신적인 존재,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요, 꿈 하나 꾸더니만 그의 인생이 지금 평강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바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꿈을 해석하지 못했을까요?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아요. 어느 정도 맞출 수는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일곱 마리, 칠 년, 그 정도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요, 더 이상 자기네가 말을 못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꿈을 해몽한다 한들 해결책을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꿈을 말한다 한들 자신들에게는 그 꿈에 대한 해결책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가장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가 지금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이 답을 못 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는요, 세상의 상징인 것입니다. 바로가 누구인가? 제가 그냥 이집트의 지배자 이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의 중심으로 여기고 있는 인물, 세상의 중심으로 내가 생각한 시스템, 세상의 중심이라고 남들이 따라가고 있는 그 모든 것, 그것이 바로 바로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믿지 마십시오. 세상의 실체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 세상의 실체는 우리에게 답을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거나 휩쓸려 내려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가치가 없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위협적이고 겉보기에는 대단한 것 같지만 꿈 하나에 무너지는 게 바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번 터치하니까 그 안에 평강이 다 사라지는 인생. 여러분, 그것에다가 무슨 희망을 걸겠습니까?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새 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사람 대단한 것 같죠? 숨 한번 멈춰보세요. 사람 가까이도 안 갑니다. 무섭다고 그럽니다.
숨 쉴 때 대단한 것 같다고 그게 대단한 게 아닌 거라는 거죠. 지금 세상의 논리에 혹시 눌려 있습니까? 무서워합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요셉이 기적적으로 바로 앞에 등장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번민하던 요셉, 그 바로 앞에 술 관원장이 회개를 합니다. 이제서야 만 이 년 만에 요셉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떠오른 것입니다. 그리고 왕에게 말합니다. 제가 예전에 왕에게 범죄해서 보디발의 집 감옥에 있을 때 이러이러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하면서 드디어 그의 이름을 요셉, 그의 이름을 말합니다. 여러분, 반나절 만에요, 요셉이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죄수복을 벗고 수염을 다듬고 옷을 갈아입고 세마포 옷을 갈아입고 왕 앞에 서는 것입니다. 인생 한순간에 하나님이 역전시킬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의 인생이 별 볼 일 없었다. 여러분, 그거 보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바꾸시고자 하면 바꿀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섰습니다. 절대 권력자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보세요. 여러분, 바로가 요셉이 오자마자 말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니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라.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얼마나 다급했으면 십사 절에는 급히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그런데요, 요셉은 바로 앞에 어떻게 얘기합니까? 십육 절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여러분, 지금 누가 여유가 있습니까? 바로가 여유가 있나요? 요셉이 여유가 있나요? 여러분, 요셉이 여유만만한 거예요. 지금 태양신을 섬기는 바로 앞에 나의 신, 나의 하나님이 당신을 편안하게 대답해 주실 것이다. 그분이 말씀해 주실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지금 누가 갇힌 자예요? 누가 죄수예요? 외면으로 보면 요셉이 죄수였던 것 같은데요. 지금 묻는 태도로 보면 지금 꿈에 갇혀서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은 바로라고 하는 거죠. 지금 여유 있게 나의 하나님이 당신에게 선한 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 요셉은요, 자유자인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존재임을 믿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성경의 역사 가운데는요, 정말 성경의 인물들은 하나님을 높였어요. 다윗을 보십시오. 블레셋 골리앗과 싸울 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내가 너를 죽이겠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너는 오늘 끝장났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합니다. 바로의 질문, 그것이 바로 세상의 질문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죠. 바로가 나의 꿈을 풀어달라, 나의 꿈을 해몽해달라라고 하는 그 질문은 바로의 질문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지금 우리에게 하는 질문 아니겠습니까? 너는 어쩜 그렇게 평안하냐? 너의 상황은 웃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평안하냐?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고 그렇게 질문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평강 가운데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입에서 그러한, 질, 그러한 대답들이 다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미 게임은 끝난 것입니다. 이미 게임은 끝난 거예요. 바로는요, 하나님 앞에 갇힌 자가 된 거예요. 바로의 그 갇힌 부분을 열어줄 사람 누굽니까? 요셉이고요, 하나님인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물어올지라도 그 질문에 해답, 그들이 갇혀있는 그 문제를 열어줄 분 누구입니까? 하나님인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그 인사이트로 그 꿈을 해몽해 주지 않습니까? 일곱 마리, 일곱 이삭, 칠 년입니다. 앞에 거는 칠 년 대풍년이고요. 뒤에 거는 칠 년 대흉년입니다. 거기까지가 해몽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요셉이 명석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제 곳곳에 곳간을 지으시고 풍년 안에 이십 퍼센트의 그 쌀들을 다 곳간에 저장해서 칠 년 대흉년을 준비하시라는 거죠. 여러분, 해법까지 나왔으니 이 사람을 어떻게 총리로 안 쓸 수 있겠습니까? 모든 신하들이 그의 말에 다 동의하는 거죠.
총리로 한순간에 발탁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두 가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인생에 답이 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대단한 술사들과 현인이 답이 될 수 없었습니다. 인생에 답을 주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모를 때는 늘 이런 노래를 부릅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사람들이 인생을 다 그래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가는 것이 인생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고 마침표를 찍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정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믿으십니까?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이 있으세요. 계획이 있으세요. 생각이 있으세요. 이번 주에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외우기를 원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믿으십니까? 계획 없이 살고 그저 시간 가는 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을 붙드세요. 그분을 만나세요. 그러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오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유학 가운데 생기를 잃어버린 청년이 있다면 오늘 주의 이름을 부르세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이 만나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만나야 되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우리 지난주에 배웠잖아요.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일을 해도 실수가 많아요.
차라리 일을 좀 안 하면 실수라도 적으련만, 사람은요, 일하다 보면 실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데 어떤, 어떻게 일하시느냐? 실수가 없으세요. 믿으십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요셉이 총리가 된 거는요, 만으로 이 년 뒤에요. 무슨 일로부터? 술 관원장이 꿈 해몽을 받고 복직돼서 왕에게 간지 만으로 이 년, 햇수로 그러니까 한 삼 년쯤 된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술 관원장이 기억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바로가 아주 기분이 좋을 때, 왕이시여, 내가 이런 젊은이의 은혜를 입었는데 이 친구가 죄가 없습니다. 풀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바로가 술이 이만큼 들어가고 나서, 그래, 그가 누군지 모르지만 네 좋을 대로 해라. 만약 그래서 이 년 전에 만약 그래서 요셉을 풀어줬어요. 그러면 요셉은 여러분 기분이 어땠을까요? 너무 좋죠. 요셉은 그러면 한 걸음에 어디로 달려가? 고향으로 가는 거죠. 아버지가 있는 곳, 동생 베냐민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바로가 꿈꾼 꿈은 누가 해몽해야 되나요? 여러분, 그러면 요셉은 가나안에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네, 양치면서 어, 이렇게 회초리 하나 들고 양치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에게 비전과 야망과 꿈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 어떤 계획이 있느냐? 이스라엘 민족을 지금 하나님 구원의 사역에 동참시킨, 시켜야 되는 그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 지금 이 요셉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비록 이 년이라는 시간을 감옥에 있었지만 요셉은 그 감옥에서 누구를 계속 만나요? 죄수로 들어오는 그 고위 관리들. 종으로 일할 때는 그저 이집트 사람들 그 귀족의 삶만 봤지만 이제는 정치적인 일을 보는 거예요. 경제적인 일을 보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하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지를 그 이 년 안에 배우는 거예요. 어디서? 감옥에서. 그래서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언제 알았을까요? 돌아보니까, 총리가 되고 나서 보니까, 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있을 때는 여전히 모르죠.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르지요. 그런데 돌아보니까 알겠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한 분 목사님이 계십니다. 스무 살 때부터 완전히 완전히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밖에 작동이 안 되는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신장을 두 번이나 이식 수술을 했던, 해야만 했던 분입니다. 병원을 늘 들락날락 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예전에 저하고 여행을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시더라고요. 야, 하나님이 나 쓸래니까 그 병원에 갔을 때 그 마음도 쓰시더라. 그래요. 그게 무슨 얘기냐? 목사님 주변에는 병약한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런데 기도해 줄 때는 무슨 마음이 드냐? 내가 옛날에 정말 이십 대 팔팔한 그 나이에 뛰지도 못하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병원 신세지고 약으로 연명해야 되는 그때의 그 마음을 생각하니까 지금 병실에 누워있는 이 사람의 마음이 다 내일 같더라는 거죠. 돌아보니까 과거에 나에게는 쓸모없는 시간인 것 같았던 그 시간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더라는 거지요. 하나님에게는 실수가 없었던 것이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여러분, 너희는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 구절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전 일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찾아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시시때때로 이전 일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구 절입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의 지금까지 오신 그 삶을 돌아보세요. 그러면 실수가 없는 하나님을 여러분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선택하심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누구를 믿느냐? 너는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요셉과 함께한 그 하나님을 소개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 우리 인생에게 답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되 실수가 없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잠깐 눈을 감읍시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답을 찾기로 결심하는 분, 저와 함께 기도를 따라 하십시오.
여러분, 이 시간에는 마음에, 가슴에 손을 한번 얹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실된 마음으로 저를 따라서 한 절 한 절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이 고민하고 불안해합니다.
나의 마음이 고민하고 불안해합니다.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믿음이 안 생길 때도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안 생길 때도 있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수님을 의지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합니다.
나의 마음 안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 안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가장 솔직한 그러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